쟤는 나랑 왜 이렇게 안 맞을까? 뭘 해도 껄끄러운 사람이 꼭 한 명씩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사람을 내 적으로 만들지 않고 나를 지키는 세 가지 꿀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싫어하는 사람에게 시선 고정하지 마세요. 그 사람 말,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 쓰면 정작 내 일에 쓸 에너지가 남지 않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닌가 한번 점검하고 일부러라도 내 할 일과 내 계획에만 집중해서 험담 들을 시간, 눈치 볼 시간을 줄이는 게 나를 지키는 첫 번째 방어입니다. 둘째, 소수끼리만 과하게 친해 보이지 않게 하세요. 둘이 팔짱 끼고 다니고 항상 같은 사람하고만 붙어 다니면 다른 사람은 자연스럽게 소외감을 느낍니다. 이게 나도 모르게 조용한 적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모든 동료를 공평하게 대하되 너무 가깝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직장에서 베스트 프렌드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직장은 내 생계의 터전이자 커리어의 터전입니다. 진짜 친구는 회사 밖에서 사귀어도 늦지 않습니다. 회사 안 인간관계에 감정을 너무 많이 섞어두면 관계가 틀어졌을 때 내 평판, 내 커리어까지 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적을 안 만드는 건 결국 나를 지키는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일. 싫은 사람에게 시선 에너지 빼앗기지 말고, 이. 소수끼리만 끼리끼리 하지 말고, 삼. 직장에서 과한 감정 친구 관계를 만들지 마는 것. 오늘부터 공평한 거리두기를 실천해보세요. 내 마음도 내 일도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